센터 상태 파워포워드 지후 스몰 포워드 포인트가드 박일 슈팅스타 수석 코치 홍정우.
그리고 구청 생활체육 예장 담당 팀장 이민수, 그리고 전설의 팬!
네, 여러분. <laughs> 바보같이 울어버렸어요, 갑자기. <laughs> 저희 오늘 같이 자리해주신 배우들 몇 분 계셔서 같이 모셔보고 저희 막공 인사 함께 나누고 싶은데 괜찮으시죠? 네. 어디 계시죠? 우리 소중이들? 네. 네. 먼저 저희 아직 막공 인사를 제대로 한 배우들도 있고 못한 배우들도 있어서 못한 배우분들 먼저 이제 제 옆에부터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 공연을 하면서 마음이 많이 어두웠었는데 이 공연을 하면서 좀 많이 밝아진 것 같아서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좋고요. 많은 위로가 됐었고 보러 오신 분들도 많은 위로를 받으셔서 갔으면 합니다. 네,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좋은 사람들에게 정말 감사합니다.
무슨 말이야?
<laughs> 모르겠어.
난 알아들었어.
감사합니다.
일단
그렇죠.
감사합니다. 예. 일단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이 공연 준비하면서 너무 행복했고 힘들었지만 정말 좋은 추억 하나 더 남기고 가는 것 같아요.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렇게 또 좋은 일 있으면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어른도 성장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저 스스로도 얻었고, 그리고 여러분에게 그런 것들도 드리고 싶었어요. 어린 사람뿐만이 아니라 어른인 사람도 우리는 나이를 먹는 것이 아니라 성장해 나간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전설의 리틀 농구단 우린 계속 될 거야라는 마지막 말로 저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 유동훈이라고 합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 정말 사랑 많이 받은 것 같아서 우리 작품이 그리고 제가 너무 감사드리고 꼭 또 좋은 기회로, 공연 너무 짧았죠? 꼭 좋은 기회로 한 번 더 관객분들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개인적인 바람이에요. 네. 네. 하여튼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행복하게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일단 좋은 스태프분들이 계셔서 저희가 이 좋은 무대에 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연습을 하면서 이 공을 가지고 한다는 게 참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이 친구들과 정말 많이 노력했고요. 거의 연습 쉬는 날이 한 거의 없었어요. 자발적으로 다들 연습하자고 그러는 이 친구들이 있어서 저도 이 친구들한테 기운을 너무 많이 얻어가지고 무사히 서울 막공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무엇보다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객석을 꽉 채워주시지 않았었는데 점점 정말 점점 이 관객석이 꽉 채워지는 걸 보면서 아, 이 공연이 우리가 이렇게 만들면서 고민했던 부분들이 정말 쓸데없는 고민이 아니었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상태 역을 맡은 이상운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40 원캐로 상태 형이랑 미숙 누나랑 해서 원캐로 40회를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연습 때부터 지금까지 왜 안 힘들겠어요? 힘들었는데 그 말을 못했던 거는 이제 <clears throat> 이제 계속 <coughs> 아니 이런 게 처음이라 <laughs> 이런 계속 저는 이제 걱정해주는 거 바라지도 않았는데 계속 매일매일 걱정을 해줘서 힘들다라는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계속 이제 이렇게 <clears throat> 하루 이틀 연습하고 공연 올라오고 이렇게 했는데 한 하루 이틀은 되게 천천히 가더라고요. 너무 힘들고 와 땀이 너무 많이 나고. 그런데 3일 4일 계속 진행하니까 지금까지 시간 너무 빨리 간 거예요. 그래서 와 그만큼 다들 똑같은 한 마음으로 계속 재밌게 즐겁게 하고 있구나, 이거를 느껴서 오늘에 와서 더 조금 가슴이 좀 아프고 좀 형 누나 동생들한테 미안한 부분도 좀 있고 더 제 몸 관리 더 잘해서 잘했어야 되는데 좀 그러지 못한 것 같아 좀 아쉽고 <clears throat>
잘했어.
최고야.
어쨌든 제가 짧게 공연했지만 앞으로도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함께해서 가능했던 공연인 것 같습니다. 제가 상태로 지내면서 이 함께라는 의미가 엄청 크게 다가왔어요. 크게 얻어가고 제 마음에 가득 얻어가는 그런 시간이었고, 이 코트 위에서 함께했던 저희들, 그리고 여기 이 공간 구석구석에서 저희와 함께해 주신 분들, 그리고 지금 저희와 이렇게 마주보고 계시는 여러분들 때문에 저희가 안전하게 잘 마칠 수 있는 것 같고요. 제가 온 마음 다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 표현하고 싶습니다.
네, 미리 막공은 또 인사는 했지만 그래도 저희 총막이니까 나경호 배우님과 이용규 배우님도 간단히 네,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육성으로 하세요.
다들 감사해요. 정말로 감사해요. 다들 몸과 마음 건강하게 언제나 건강하세요. 다치더라도 회복할 수 있는. 뭐 약간 부흥회 같다. 아, 네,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홍정우 역을 맡은 이용규입니다. 네, 아까 저 위에서 공연을 보는데 계속 울었어요. 그래서 눈이 정말 좀 졌는데 이 조그만 코트 안에서 저희가 이렇게 공연할 수 있게끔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를 이렇게 아껴주셨던 관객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40회 동안 이렇게 뒤에 든든하게 있어줬던 라이브 밴드도 오늘 사실상 막공이잖아요. 우리 다미로 음악 감독님 한 말씀 저는 들었으면 좋겠는데 다들 괜찮으신가요?
목소리 크시니까. 네.
네, 한 달 동안 맨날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멋진 연주로 저희 총막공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기서 보네.